2021년 11월 2일 필리핀 Remnant 리더 수련회 메시지의 주제는 오직 제자입니다. 첫째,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자는 어떠한 자일까요? 오직을 가진 제자입니다. 오직을 가진 제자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자입니다. 둘째, 오직을 가진 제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세 가지의 오직을 누려야 하는데 나의 오직, 업의 오직, 미션의 오직을 누려야 합니다. 나의 오직은 나의 것, 세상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을 소유하는 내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은 보좌의 축복, 시공간을 초월하는 능력, 237에 비추이는 빛입니다. 업의 오직은 with와 임마누엘과 oneness를 누리는 업이 되는 것입니다. 요셉은 노예로 있을 때 with를 누리는 업이 됐고, 감옥에 있을 때는 임마누엘을 누리는 업을 했고, 총리가 되었을 때는 oneness를 누리는 업이 되었습니다. 미션의 오직은 재앙을 막는 답으로 모두를 살리는 것입니다. 요셉은 애굽의 7년 대기근이 올 때에 재앙에서 피할 길을 제시하여 많은 민족과 많은 왕들과 야곱의 가족들 모두를 살리게 되었습니다. 셋째, 오직을 가진 제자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보좌의 축복을 오늘과 미래에 누리게 됩니다. 오늘을 누리는 보좌의 축복은 말씀의 인도를 받는 것입니다. 이는 말씀을 통해 세상의 흐름을 보며 미래를 보는 것입니다. 미래를 누리는 보좌의 축복은 믿음의 열매 맺는 미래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불신앙이 내일의 열매가 되고 오늘의 믿음이 내일의 열매가 되는데 미래의 믿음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나의 오직, 업의 오직, 미션의 오직을 누리는 제자가 되어서 오늘과 미래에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제자 되시기를 바랍니다.